오늘 이 아가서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젊은 시기에 썼던 그런 글이죠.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그 사랑 이야기를 써놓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옛날 옛날 성경을 이제 집대성해 나갈 때 많은 교부들이 과연 이 아가서라고 하는 이 서신이 성경책에 들어올 자격이 있겠냐, 성경을 집대성할 때 이건 너무 인간적인 면에서 로맨스 아니냐, 이제 그것 때문에 논란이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이제 이 아가서의 내용을 깊이 생각해 보면 겉으로는 남녀 간의 어떤 사랑의 문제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이 아가서보다 더 자세하게 나타낸 책은 없다 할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솔로몬은 왕이죠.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리고 있는 당대의 그 인근 지역의 가장 훌륭한 뛰어난 왕입니다. 근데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은 저 시골에 있는 이름도 없는 깡촌에 포도원 농사를 짓고 있는 집 주인 딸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개념하고는 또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얼굴도 햇볕에 늘 그을려 있고 뭐 무슨 머리 단장을 했겠어요, 무슨 옷 단장을 했겠어요. 그저 시골에서 일을 하는 처녀이죠. 여러분, 그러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그 솔로몬 왕과 이 이름 없는 깡촌의 시골 아가씨하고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없다고 해주세요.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에요. 뭐 옛날에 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뭐 그랬는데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관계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관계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가서를 이제 8장까지를 쭉 읽어보면 사랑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 이제 오늘부터 한번 세보세요. 제가 세보니까 제가 동그라미 쳐가면서 다 셌더니 66번이 나와요. 혹시 틀렸을지 모르니까 <laughs> 알려주세요. 그만큼 사랑에 대한 고백을 많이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면에서 보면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인데 어떻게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빠졌을까 <laughs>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과 어떤 것이 더 어려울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더 어렵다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도 이루어질 수 없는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사랑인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은 더 이해할 수 없다. 더 큰 사랑이다. 지금 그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술람미 여인을 우리가 직접 사진도 본 적이 없고 그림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한 상상을 해볼 수 있어요. 지금부터 3000년 전이니까 3000년 전에 저 시골 이름도 없는 깡촌에 포도 농사를 짓고 있는 아가씨, 전혀 헤어스타일이나 얼굴 피부나 옷 맵시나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사는 아가씨. 예쁜 데가 있을까요? 남자를 홀릴 만한 무슨 매혹적인 게 있을까요? 왕이 반할 만한 무슨 구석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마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왕에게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빠졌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만한 자격이 있는가요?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어떤 조건이 있나요? 매력이 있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지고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놓고 볼 때는 우리는 술람미 여인보다 더 부족합니다. 더 연약한 존재입니다. 더 별 볼 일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2절에 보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여러분, 갓난애기들 뭐 다 보셨잖아요. 가정에서 갓난아기들 태어나서 이제 뭐 막 이제 돌 지나야 이제 진짜 이쁜 모습이 보이는데, 갓난 애기들 보면 예뻐요? 그냥 애기예요? 저도 뭐 손주들 보니까 갓난 애기가 그렇게 막 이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죠? 그냥 내 핏줄이니까 예쁘고 그냥 뭐 아기고 뭐 자식이고 손주고 그러니까 이쁘지. 예, 객관적으로 놓고 뭐 이쁜 구석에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애기를 보면 그렇게 예뻐서 막 볼도 막 만지고 뭐 입을 맞추고 뽀뽀는 못하지만 <laughs> 어쨌든 막 끌어안고 그 엉덩이 볼살이 또 그냥 얼마나 이뻐요. 그냥 이쁜 구석에 뭐가 있어서. 예. 내 애기니까, 내 핏줄이니까, 그러니까 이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맞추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이쁜 구석에 뭐가 있겠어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미우나 고우나 하나님이 우리를 입맞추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4절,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예, 왕이 술람미 여인을 방으로 이끌어 들인다. 사랑한다는 거죠. 뭐 좀 표현이 원색적인 것 같기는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인도해 들이시는 거지. 아기를 보고 눈 맞춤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끌어안을 때 얼마나 또 예뻐요. 여러분 자녀들, 손주들 이렇게 꼭 끌어안을 때 얼마나 행복하고 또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방 안으로, 하나님의 품 안으로 우리를 끌어안으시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 구약 성경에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사랑하는 표현이 있다면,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면은 아버지와 둘째 아들의 관계잖아요. 둘째 아들, 아버지에게 윽박질러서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타내가지고 도망쳐서 허랑방탕에 써버리고 다 탕진해버린 그 아들, 아무리 아버지지만 뭐가 이쁘겠어요? 그 아들 뭐가 좋으시겠어요? 그런데도 다 거지꼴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돌아오는 그 아들을 아버지는 한마디 야단치지 않으시고 끌어안아 주잖아요. 끌어안아주고 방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그게 아버지 사랑이에요.
왕이 그를 그의 방으로 인도하여 드린다. 그 시골 촌뜨기 그를 왕의 침실로 들어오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술람미 여인 입장에서 보면은 황공무지로소이다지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때에 그런 감동이 우리에게 있을까? 나 같은 것이 무엇인데 그 으리으리한 왕의 침실 안으로 우리를 들어오라고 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을까? 그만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지요. 그것을 깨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내 조건을 보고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을 사랑하시는 거죠. 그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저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거기에 무슨 조건이 있겠어요? 그냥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는 거지. 여러분, 성전에 들어오셔서 기도하실 때 또 예배하실 때 하나님 사랑합니다. 다 같은 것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6절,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그 오빠들이 못된 놈들인 것 같아. <laughs> 그 오빠들, 남자들이 가서 열심히 일을 해야지. 예, 오빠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다. 이 나쁜 놈들. 어떻게 그 여동생한테 어떻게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그래요? <laughs> 자, 그래서 얼굴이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해졌어요. 그 오빠들한테 <laughs> 야단 맞고 포도원 밭에 나가서 일을 하는 동안에 자기 자신을 가꿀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또 사업하시는 분도 그렇고 또 인간관계 속에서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죠. 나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고 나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나 자신을 정돈할 만한 그런 여력들이 별로 없잖아요. 세상이 살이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햇볕에 얼굴이 거무스럽게 탔을지라도, 나 자신을 가꾸지 못했을지라도, 내 모습이 내가 거울로 나를 봐도 형편없는데 <laughs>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얼마나 형편없이 볼까. 그런데도 왕이 나를 사랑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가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볼 때 내가 뭘 얼마나 준비를 잘했겠습니까? 뭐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무슨 매력이 있나요? 뭘 얼마나 잘 단장을 했을까요? 세상 속에서 그저 세상에 찌들고 세상 속에서 내 얼굴이 거무스럽게 변해버리는 것처럼 부족함이 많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7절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네가 양치는 곳, 또 양도 치네요. 포도원에서 농사일만 하는 게 아니라 양도 쳐요. 그러니 얼마나 더 손과 발이 더 거칠어지겠습니까? 우리 직장생활이 그런 거죠. 직장생활 또 사회생활 하는 것이 마치 양치기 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렵고, 세상살이가 만만치 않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하고 8절에 고백을 합니다. 또 9절에도 내 사랑아, 13절 나의 사랑하는 자는, 14절 나의 사랑하는 자는, 15절에도 내 사랑아, 16절 나의 사랑하는 자야. 예, 객관적으로 보면은 도저히 사랑받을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은 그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술람미 여인 그 자체를 보고 내가 사랑한다, 내 사랑하는 자야, 이렇게 계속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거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어떤 조건을 보고 환경을 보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그 자체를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엄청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도 황공스럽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도 황공스러운 일이고, 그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내 모습 이대로 날 받아주시옵소서. 그래 찬양을 하는 것처럼.
13절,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요즘 젊은 여성들이 백 속에 뭘 가지고 다녀요? 향수. 그렇죠? 네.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그래 이 왕이 자기 품에다가 향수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비싼 향수를 가지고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애지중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틈나면 이렇게 몰약 향을 맡지 않겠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 술람미 여인을 그 향주머니에 있는 몰약처럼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또 향을 맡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나를. 믿습니까? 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품속에다 놓고 또 몰약 향을 맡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예. 우리의 실존이라고 하는 것은 별 볼 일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하나님의 방 안으로 인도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품 안에 넣으셔서 나를 애지중지하시고 그렇게 사랑으로 나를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자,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16절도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그 왕과 함께 그 침상에서 이제 같이 사랑을 나누는 그런 모습은 최고의 사랑이죠. 왕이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사랑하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죽기까지 사랑하셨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입고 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을 이 아침에 또 한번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도 나도 하나님, 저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자격 없지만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구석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은 저를 사랑해 주시니 하나님, 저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그런 아침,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대 최고의 왕인 솔로몬이 저 시골에 있는 이름 없는 아가씨를 사랑한다는 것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인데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그렇게 사랑했습니다. 이보다도 더 큰 사랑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부족한 것밖에 없고 부끄러운 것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궁으로 인도하시고 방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더 많이 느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늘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리고 또 가정에서도 함께 깨어 일어나 기도하는 주의 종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아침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된 아침 그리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 또 성경학교 또 중고등부 수련회 또 청년들 필리핀 선교 이 모든 행사들 위에 또 하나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 또 갔다 오는 수련회 또 필리핀을 갔다 오는 많은 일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프거나 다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가 느끼고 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이들 있습니다. 몸이 연약한 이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주님의 손으로 쓰다듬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몸을 괴롭히는 나쁜 질병들 우리가 어떻게 못합니다. 약을 먹고 병원에 다니기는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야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시는 이들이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치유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깨끗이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도 하나님 응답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